정치타파입니다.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위기의 민주주의 룰라에서 탄핵까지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민중의 삶을 위해 싸운 운동가를 대통령으로 선택한 위대한 국민이 어떻게 그의 동지였던 지우마 호세프 대통령으로 이어진 정권을 탄핵까지 가게 되었는지에 대한 역사가 참혹하게 그려진 다큐멘터리입니다. 게다가 이것은 모두 실화이며 브라질 민중의 불행은 현재도 진행형에 있으며 참으로 너무나 끔찍하기도 한 상황입니다. 이 영화를 이끌어가는 열정적인 언어는 정치인들의 입에서 나오지만 역사의 비극에 대한 가장 중요한 실마리는 저 먼 곳에 있었습니다. 지우마 호세프 대통령의 상원 탄핵이 결정된 날 대통령 궁을 청소하던 원주민 여인의 한숨. 자, 이 영화는 이 한숨의 의미가 참으로 비참하고 참혹한 브라질 기득권 카르텔들의 현 상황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다큐멘터리의 어조는 단호했습니다. 룰라에서 호세프로 이어진 민중의 정권을 분열시킨 것은 세차 작전이라고 명명된 검찰 권력의 의도된 수사 때문이었고, 중립성을 잃고 기득권에 영합한 사법부는 국민이 선출한 권력을 탄핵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득권 언론에 이용된 민중은 더 이상은 하나가 될 수 없을 만큼 두 개로 쪼개져 버렸으니 브라질에 대한 미래에 대한 희망은 더 이상 갖기 어려워졌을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기득권을 100여 년 이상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현실, 우리나라 상황에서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죠. 자, 이러한 가운데 이재명 경기지사님이 페이스북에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작금의 대한민국의 기득권 카르텔들의 행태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자, 기득권 카르텔을 개혁하지 않으면 지지율 87% 민주정부도 무너집니다 라는 글에서 남의 나라 이야기라고 하기엔 기시감이 듭니다. 많은 분들의 추천으로 넷플릭스 다큐 위기의 민주주의 룰라에서 탄핵까지를 봤습니다. 브라질의 재벌, 검찰, 사법, 언론, 기득권 카르텔이 어떻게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극우 정권을 세웠는지 추적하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정치 권력은 5년이지만 기득권 권력은 영속적입니다. 두 번의 대통령 임기를 마치고 퇴임 지지율 87%였던 룰라 대통령과 이를 이어받은 호세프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시다시피 룰라 대통령은 브라질 7위 경제국으로 끌어올린 노동자 출신 대통령입니다. 극빈층 가족에게 매달 30달러씩 지급하는 정책, 보우사 파밀리아, 네, 기본소득이죠. 그리고 부자에게 돈을 쓰는 건 투자라고 하면서 가난한 사람에게 돈을 쓰는 건 왜 비용이라고 하는가라는 말로도 유명합니다. 뿌리 깊은 기득권 구조를 개혁하지 않으면 국민의 높은 지지를 받는 정부도 이렇게 이렇게 쉽게 무너집니다. 여러분, 일각에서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과 검찰개혁에 몰두하는 것을 비판합니다만 이렇듯 시민의 삶과 기득권 구조개혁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선후의 문제도 아닙니다. 기득권 카르텔을 개혁하는 것이 곧 민생이며 이들을 내버려 두고 어떠한 민생개혁도 쉽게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촛불은 비단 박근혜 탄핵만을 위해 켜지지 않았습니다. 불의한 정치 권력은 물론 우리 사회 강고한 기득권의 벽을 모두 무너뜨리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검찰개혁, 사법개혁, 재벌, 언론, 금융, 관료 권력을 개혁하는 것으로 지체 없이 나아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작금의 대한민국이 돌아가는 정치 현실에 대하여 이재명 지사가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를 통해 자, 기득권 카르텔 개혁, 즉 적폐청산 개혁을 완수하자는 의지를 내비친 것 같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적폐를 청산하여 공정한 사회를 건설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